안녕하세요. 요즘 혹시 마음이 살짝 무겁거나 집안에 어딘가 기운이 흐트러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아무리 계획적으로 돈을 모으려고 노력해도 어딘가 새어나가는 것 같아서 속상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 집 안에 조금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집 안에서 돈과 재물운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과 에너지가 연결된 중요한 공간이 바로 어디냐 하면 다름 아닌 주방이라고 합니다. 주방은 단순히 밥을 짓고 음식을 만드는 공간이 아니에요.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고 행운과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에너지의 중심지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러니 주방의 기운을 잘 관리한다면 집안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훨씬 커진답니다. 오늘은요, 그 주방에서 돈이 도는 기운을 불러올 수 있는 풍수적인 지혜 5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어렵거나 복잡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소소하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팁들인데 이 작은 변화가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놀랍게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편안하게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듯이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면 어떨까요? 혹시라도 맞아, 요즘 집안에 뭔가 어수선한 느낌이었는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작은 실마리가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시작하기 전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운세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더 유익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잊지 마시고 설정해 두세요. 첫 번째, 붉은색 그릇 또는 장식품. 여러분의 집 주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거기에는 어떤 색깔이 제일 많이 보이시나요? 흰색? 은색? 아니면 자연을 닮은 나무결 무늬일까요? 그런데 혹시 그 주방 한쪽에 빨간색 물건은 얼마나 자리하고 있나요? 혹시라도 아직 빨간색 물건이 없다면 이번 기회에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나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일지라도 주방의 기운과 집안 전체 에너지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왜 붉은색이 중요하냐고 궁금하실 것 같아요. 사실 풍수에서는 붉은색을 단순히 화려함이나 색감 정도로 보지 않습니다.
붉은색은 곧 불의 기운을 상징해요. 그리고 주방은 불과 물이 공존하는 공간이죠. 불이 약해지면 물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져서 재물이 빠져나가고 가족의 에너지도 점점 약해진다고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주방 어딘가에 붉은색 물건을 놓아 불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빨간 그릇, 빨간색 양념통이나 수저통, 빨간색 장식품, 심지어 빨간색 냅킨이나 주방용 타월처럼 작은 소품까지도 괜찮습니다. 특별히 큰 물건일 필요도 없고 정말 작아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 붉은색 기운을 담아놓는 마음입니다. 불의 기운이 살아나는 순간 주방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공간을 넘어서 가족의 건강과 집안의 재물을 불러오는 중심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조건 새 것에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집에 이미 있는 물건을 활용하셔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빨간 물건이라면 어떤 것이든 거기에 여러분의 애정과 정성을 담기만 하면 그것이 곧 기운을 불러들이는 중요한 매개체가 된답니다. 혹시 지금 머릿속에서 아, 집에 이런 게 있었지 하고 떠오르는 물건이 있으신가요? 빨간색 컵, 작은 접시, 케첩병 아니면 고춧가루 통이라도요. 집 안에 이미 있는 작은 소품들에서도 새롭게 기운을 북돋을 방법을 발견할 수 있으실 거예요. 집 주방을 한번 둘러보시면 어떨까요? 혹시 눈에 빨간 물건이 보이시나요? 아니면 지금까지는 신경 써보지 않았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그릇 하나, 수저통, 장식품, 아주 사소한 물건일지라도 그곳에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이 담기는 순간 그 물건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게 되어 복과 행운을 불러오는 존재가 될 수도 있답니다. 혹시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으신가요? 어떤 물건을 활용해 볼지 상상하면서 즐겁게 생각해 보셔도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기회가 된다면 주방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는 것, 분명히 집안에 좋은 에너지를 가져다 줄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항아리 또는 복주머니 모양의 장식품. 여러분, 혹시 옛날 할머니 댁이 떠오르시나요?
부엌 한쪽에 커다란 쌀 항아리가 자리를 잡고 있었던 모습, 한 번쯤은 기억 속에서 떠올려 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어릴 적에는 당연히 쌀을 보관하는 용도라고만 생각했었는데요. 사실 알고 보면 그 항아리는 단순히 쌀을 담는 그릇을 넘어 우리 어머니들과 할머니들이 가족의 복과 행운을 담아두는 특별한 장소였다는 걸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풍수에서도 항아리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물건이에요. 항아리의 모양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입부분은 좁고 아래로 갈수록 점점 넓어지죠. 이 모양이 바로 돈을 모으는 구조와 닮아 있다고 해서 항아리를 재물운의 상징으로 여기는 풍습이 있습니다. 입이 좁기 때문에 재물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고 안쪽은 넓어서 많은 것을 쌓고 또 쌓을 수 있는 안정감을 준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 주방에 항아리가 있으면 단순히 물건을 담는 용도를 넘어 가족의 재물운과 안정된 생활을 가져다주는 복의 그릇 역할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요즘은 옛날처럼 쌀 항아리를 사용하는 집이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요즘에는 복주머니 모양을 닮은 도자기나 작은 항아리 장식품들이 많이 나와서 이런 아이템들을 활용하면 전통의 의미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 수 있어요. 이런 항아리나 복주머니 모양의 장식품은요, 크기가 크지 않아도 작은 소품 하나만 식탁 한켠 혹은 주방 선반 위에 놓아도 그 자리 자체가 복을 담고 행운을 끌어모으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방처럼 온 가족이 하루에도 여러 번 드나드는 공간에 두면 복이 고스란히 가족에게 전해질 거라고 하니 얼마나 근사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도 기억나는 옛날 항아리가 있으신가요? 우리 어머니들, 할머니들이 쌀 항아리에 쌀만 보관한 게 아니었어요. 사실 그 안에는 가족을 생각하는 정성과 사랑, 그리고 집안의 안녕과 복을 기원하는 마음이 함께 담겨 있었던 거죠. 어쩌면 우리가 어릴 적 그 항아리를 특별하다고 느꼈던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던 그 따뜻한 기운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혹시 집에 지금이라도 항아리나 복주머니 장식품 혹은 비슷한 모양의 작은 그릇이 있으신가요? 크지 않아도 좋습니다. 작은 변화로도 충분히 그 의미를 담을 수 있으니까요. 만약 없다면 이번 기회에 작은 복주머니 모양의 소품을 주방에 들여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만약 옛날에 쓰던 항아리가 있다면 그 위에 손수 닦고 정성을 담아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 하나만으로도 집안의 따뜻한 복의 기운이 깃들게 될 거예요. 어떤 물건이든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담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닌 우리 가족을 위한 특별한 복의 공간이 되어줄 수 있답니다. 세 번째, 노란색 수세미, 수건, 바닥 매트. 여러분, 노란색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왠지 모르게 따뜻하고 밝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으세요? 하늘이 맑게 개인 날씨 속에서 보이는 햇살 같은 느낌이랄까요? 사실 이런 따스한 느낌이 단지 색상 때문만은 아니랍니다. 풍수적으로도 노란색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노란색은 바로 땅의 기운, 다시 말해 토의 에너지를 상징해요. 토의 기운은 재물이 자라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생각해보세요. 땅이 단단해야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 풍성한 수확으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집안의 재물운도 이런 땅처럼 든든한 기운 위에서 뿌리를 내리며 자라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방은 물과 불이 만나는 공간이에요. 물과 불은 서로 상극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그 에너지가 적절히 균형을 이루기 위해선 토의 안정적인 기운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방의 노란색을 활용하면 이 불안정한 에너지를 잡아주고 가족의 재물운을 뿌리내리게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노란색을 집 안에서 어떻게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노란색 수건. 자주 사용하는 주방용 손수건을 따뜻한 노란색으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쓰는 작은 물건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노란색 바닥 매트. 주방 싱크대 앞에 두는 매트 하나를 노란 색조로 바꾸면 주방 전체의 분위기가 한층 더 안정적이고 따뜻하게 느껴질 거예요. 노란색 수세미. 더 간단하게는 설거지할 때 사용하는 수세미를 노란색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작고 일상적인 물건이지만 거기에 담긴 에너지는 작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소소한 변화 하나만으로도 주방이라는 공간, 그리고 그 공간에서 이어지는 집안의 기운이 안전하고 균형 잡히게 바뀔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게다가 이런 변화는 누구나 금방 실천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더 매력적이랍니다. 여러분은 현재 주방에서 어떤 색의 물건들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신가요? 수세미라든지 수건, 매트, 집 안에서 쓰는 물건 중에는 사실 색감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고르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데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를 노란색으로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새로운 물건을 구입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혹시 집에 이미 노란빛이 감도는 수건이나 수세미가 있다면 그걸 찾아서 다시 꺼내어 사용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노란색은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색인데 거기에 주방의 기운까지 안정시켜준다면 그 효과는 예상 이상으로 클 것 같지 않으세요? 혹시 오늘부터 바로 바뀌어 보고 싶은 물건들이 떠오르시나요? 작은 수세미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는 기분 좋은 변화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반짝이는 금속 도구. 여러분, 혹시 주방에서 가장 즐겨 사용하는 국자나 냄비가 떠오르시나요? 그 중에서도 햇빛을 받거나 조명 아래서 반짝반짝 빛나는 금속 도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이런 반짝이는 도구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으시나요? 광이 나는 금속의 매력은 단순히 미적인 측면을 넘어 풍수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풍수에서는 금속, 특히 반짝이며 깨끗한 금속 도구가 돈과 귀한 기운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금속이 가진 단단한 성질은 안정감을 주고 그 표면의 반짝임은 집안에 좋은 기운을 끌어오는 역할을 한다고 하지요. 그래서 금속 도구를 사용하면 재물의 기운을 활성화시키고 집안의 귀한 에너지를 채워넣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 금속 도구나 효과가 있는 건 아니랍니다. 빛이 나고 깨끗한 금속이어야 그 금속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대로 발휘할 수 있어요. 반대로 기름때가 묻거나 녹이 슬어있는 금속 도구는 그 기운을 흐리게 만들고 오히려 재물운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이 좋은 기운을 어떻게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주방에 있는 금속 도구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신경을 조금 써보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간단한 실천이 있습니다. 수저나 포크 닦아내기. 물때나 미세한 얼룩이 남아있진 않은지 확인하고 닦아내어 광을 내보세요. 단순히 청소를 넘어 그 정리가 곧 기운을 맑게 만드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냄비나 국자, 광내기. 국자나 냄비는 자주 사용하면서도 신경 쓸 여유가 적은 도구 중 하나인데요. 설거지 후에는 부드러운 소재로 표면을 닦아주는 세심함이 필요해요. 녹슨 금속 제품 점검하기. 녹이 슬었거나 손잡이가 부러진 도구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더 이상 사용하기 힘든 도구는 과감히 교체하는 것도 집안의 흐름을 새롭게 정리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단순히 설거지의 개념을 넘어 금속 도구를 돌보는 것이 집안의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중요한 과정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반짝이는 금속은 빛을 반사시키며 집안 곳곳까지 맑고 귀한 기운을 흘려보내주는데요. 그 영향력을 생각하면 작은 도구 하나를 관리하는 습관도 충분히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답니다. 혹시 지금 설거지를 하려고 주방으로 가신다면 평소보다 조금 더 정성을 들여 수저 하나, 국자 하나를 닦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기분 전환도 되고 그 작은 행동이 집안 기운을 맑게 하며 재물을 부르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 집안의 대신 감사와 정성의 마음을 흘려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룩을 없애고 광을 내는 행동이 단순히 눈에 보이는 물건의 상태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기분 좋은 에너지를 더해주는 시간이 될 거예요. 집에 있는 금속 도구 중에서 이건 내가 조금 더 관리해도 좋겠다는 물건이 떠오르시나요? 설거지하면서 새롭게 다가오는 마음의 여유를 느껴보시면 무엇보다 산뜻한 하루가 될 거예요. 다섯 번째, 신선한 식재료가 담긴 유리병 또는 바구니. 여러분, 집안의 생기가 가득하려면 어떤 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깨끗한 공간? 따뜻한 분위기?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살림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하나 더 아주 중요한 비결을 아실 텐데요. 바로 싱싱한 먹을거리, 즉 신선한 식재료가 곧 집안의 생기라는 점이에요. 여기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어요. 풍수에서는 신선한 식재료를 재물로 봅니다. 먹을거리가 풍성하고 싱싱할수록 그 집안의 재물운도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잘 보이는 곳에 음식 재료를 정갈하게 배치하면 그 자체가 주방의 중심을 잡아주는 기운이 되고 집안에 복을 불러오는 상징이 된다고 해요. 만약 이런 식재료를 단순히 냉장고에만 넣어둔다면 그 복스러운 기운이 갇혀버릴 수 있으니 때로는 눈에 보이는 곳에 정성스럽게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투명한 유리병에 담기, 말린 콩, 견과류, 쌀 같은 곡물을 깔끔한 유리병에 담아 주방 한켠에 정렬해 보세요. 반짝이는 유리병 안에서 식재료의 자연스러운 색감이 드러나면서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풍요로워질 거예요. 또한 유리병은 빛을 통과시키기 때문에 내부의 내용물을 더욱 돋보이게 해서 집 안에 맑고 밝은 에너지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예쁜 바구니에 담기. 뿌리 채소인 양파, 감자, 마늘 등을 한데 모아 주방의 바구니에 정돈해 보세요. 나무 바구니나 천연 소재로 만든 바구니는 따뜻한 자연의 기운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주변 공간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이런 배치는 단순히 보기 좋을 뿐만 아니라 식재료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주방을 드나들며 눈에 띄는 위치에 신선한 재료가 자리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더 자주 확인하게 되고 그로 인해 낭비가 줄고 음식을 더 알뜰히 쓸 수 있게 돼요. 좋은 재료로 시작된 요리는 집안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불러올 뿐 아니라 그 과정에서도 새로운 재물운이 깃들게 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장을 보고 난 뒤 신선한 재료를 무작정 냉장고에 넣어두거나 어디엔가 쌓아두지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재료의 존재를 잊게 되고 소중한 재료가 상해버리는 경우도 생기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집에 있는 유리병들을 꺼내 불필요한 스티커나 얼룩 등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그런 다음 콩, 견과류, 쌀 같은 곡물 재료를 깔끔하게 담아 주방 선반이나 식탁 한켠에 늘어놓아 보세요. 단순한 재료가 아니라 그 순간부터 그것들이 집안에 귀하고 복된 에너지가 됩니다. 장을 본 뒤 신선한 채소를 예쁜 바구니에 담아보세요. 큼직한 양파, 향이 좋은 마늘, 옹골찬 감자를 가지런히 놓아두면 주방에 자연의 기운이 고스란히 머물게 될 겁니다. 새로 장만하실 필요도 없어요. 지금 집에 있는 소박한 바구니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주방에는 바구니나 투명한 유리병 하나 놓을 공간이 있나요? 오늘 장을 보신 식재료가 있다면 그것들을 냉장고 깊숙이 넣어두기 전에 한번 살펴보세요. 그중 일부는 바구니나 유리병에 담아 눈에 보이는 자리에 정성껏 배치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주방에서 신선한 재료가 보일 때마다 그 채소와 곡물들이 재물이라는 걸 떠올리며 집안의 생동감과 복을 한층 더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떠셨나요? 앞서 이야기한 5가지 방법이 단순히 주방을 꾸미는 팁을 넘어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떠올리게 하진 않았나요? 사실 풍수는 특별한 사람이 잘나서 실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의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 조금 더 애정과 마음을 담고 의미를 더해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건, 지금 눈앞에 있는 주방 공간에서부터 소소한 변화를 시작하면 됩니다. 수세미 하나, 수건 하나, 작은 유리병 하나라도 배치하는 방식과 바라보는 마음이 달라지면 그곳에서 나오는 에너지와 기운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시작점에는 늘 정성이 있습니다. 이 물건은 이렇게 두어야 복이 온다라는 지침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물건과 공간에 애정과 마음을 담아 배치하는 그 과정입니다. 풍수가 말하는 최고의 복은 복을 담는 물건과 그 물건을 대하는 여러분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의 주방으로 한번 걸음을 옮겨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로도 여러분의 집에 생기가 돌고 행복과 풍요가 깃들 수 있답니다. 오늘 이야기로 조금이라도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이 더해졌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공간이 언제나 따뜻하게 흐르고 행운과 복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